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. 전남교육청과 전남도의회가 청소년들을 위한 무료 카페 러브트리를 찾아 격려했습니다. 추석을 앞두고 전남도교육청과 전남도의회가 사단법인 순천기독교 청소년협회 순천 씨와이에이에서 운영하는 청소년 무료 카페인 러브트리를 찾았습니다.
애들이 안 오니까 아무래도 상담하고 만나는 시간들은 좀 어려운데 하나님께서도 저희를 인내하며 기다리시고 어, 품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청소년들에게도 그런 누군가는 있어야 되지 않나.
어, 학교 밖 아이들을 위해서 민간 영역에서 순수한 어, 봉사 모임을 통해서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관심 가지고 후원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모든 지역 공동체가 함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청소년 무료 카페 러브트리는 무료 식음료와 문화 공간을 제공하고 청소년들을 위한 신앙 상담, 방황하는 청소년들을 위한 쉼터 역할을 칠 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.